와.
자, 오늘 드라이빙 코스 한번 알려주세요.
오늘 드라이빙 코스는요, 숭례문을 지나서 <laughs> 소월로를 지나서 남산타워를 보고 쭉 돌아서 녹사평역을 지나서 다시 사무실로 올 겁니다. 뭐 Let's KICKiT 오프닝 같은 거 하나요?
네, 지금 <laughs> 각자 자기소개를 한 번씩 해볼까요?
Let's kick it!
저는 올해 이제 갓 대학교를 졸업하고 입사한 지 이제 3주 꽉 채웠어요.
젊다 젊어. 오.
아직 첫 월급을 받지 못한 아무것도 모르는 신입사원입니다.
아.
이름은요?
아,
이름과 번호. 네.
김채린이고 등번호는 22번입니다.
와. 저는 이제 입사 2년 3개월 차. 좀 다를 만큼 다른? <laughs> 회사 돌아가는 걸 어느 정도는 알고 있고 등번호는 12번 김영윤입니다.
저는 밥벌이 생활 시작한 지 한 8, 9년 됐더라고요.
와.
지금 이 회사에서는 7년 차 재직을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축구 시작한 지는 3주 됐어요. 채린 씨가 3주 일하고 저는 3주 축구했습니다.
아, 그런.
27번 정하늘입니다.
반갑습니다.
축구 얘기 먼저 할까요? 일 얘기 먼저 할까요?
축구 얘기 먼저 하죠. 재밌으니까. 그렇게 약간 이걸 올리고, 저는 축구를 본격적으로 하기 시작한 거는 2016년 가을이었고요.
벌써 계시나요? 축구 얘기를.
2016년에 그때 제가 대학원생이었는데 학부생들을 끌고 마드리드에 이렇게 조교로 갈 일이 있었어요. 3주 동안 학부생 애들이 이제 축구를 한다 그래서 저도 꼈는데 제가 갑자기 너무 잘하는 것 같아요.
<laughs> 재능 있는.
네, 재능 있는 것 같은 거예요.
아, 소질 있다.
찾았다, 찾았다.
이제 2학기 때 여학생들 대상으로 축구 교양 강좌가 열렸어요. 여학생 전용. 그래서 그때 아, 이거는 내가 들어야겠다고 들었는데 거기에 또 이제 학교 여자 축구부 사람들이 있었던 거죠. 이렇게 같이 하다 보니까 재밌을 것 같은 데서 들어가게 됐고 그 이후로 대학원은 때려치고 축구는 계속 하고 있습니다.
오.
<laughs> 제가 대학원을 때려치게 된 계기가 축구를 하는데 너무 재밌는 거예요. 그때 내 대학원 공부가 되게 힘들었거든요.
과가 뭐였어요?
대학원.
서어서문학과.
그래서
예.
그래서 마드리드를
네.
마드리드를.
갔구나.
이렇게 내가 재밌게 할 수 있는 게 있는데 왜 그렇게 고통받으면서 공부를 해야 되지? 취직을 해서 퇴근 후에 축구하는 삶을 즐겨야겠다 이런 생각을 해서 그렇게 대학원을 그만두고 직장을 구해서 이렇게 하고 있는 거죠.
영윤 언니의 축구 스토리 하면 우루과이를 빼놓을 수 없지 않나.
아, 그쵸.
오.
대학원을 그만두고 일을 찾아보려고 했더니 직무 관련한 경험이 하나도 없는 거예요. 왜냐면 대학원을 갔으니까 그러면은 내가 어쨌든 스페인어가 전공이니까 스페인어와 관련된 직무 경험을 쌓아야겠다. 그래서 그때 뭐 외교부에서 뽑는 중남미 인턴 제도가 있었어요. 외교부에서 선발을 해서 중남미에 있는 뭐 지역기구나 국제기구 같은 데 파견을 보내서 인턴으로 반년 동안 일을 하는 거였어요. 근데 제가 거기에 선발이 돼서 우루과이 몬테비데오에 가게 됐어요. 저는 딱 가기 전부터 아, 축구팀을 찾아서 그래서 축구를 해야겠다.
네.
왜냐면 우루과이가 첫 번째 월드컵 열린 나라잖아요. 유명한 축구 선수들도 많고 가면은 분명 축구팀이 많을 것이다 해서 축구와 축구용품 다
그죠.
비장하게.
챙겨가고, 예, 비장하게 가자마자 그 페이스북에 뭐 female soccer team 막 in 몬테비데오 막 이런 식으로 검색을 했더니 막 나오더라고요.
네.
글을 올렸어요. 나 한국에서 온 여자고 축구할 수 있는데 나 팀을 찾고 있다. 연락을 달라.
멋있다. 멋있다.
진짜 용기다.
네. 그랬더니 페이스북 메시지가 엄청 오는 거예요. 우리는 풋살팀인데 와서 뛰어줘라. 그리고 우루과이 공화국 대학교가 있었는데 거기에다가 팀에도 제가 직접 연락을 했어요. 한국에서도 대학 축구팀에서 뛰었었는데 가서 뛰어보고 싶다. 그랬더니 거기도 흔쾌히 이렇게 오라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제가 반년 동안 있다가 가는 걸 아니까 저를 좀 배려를 해줘가지고 경기에 뛸 수 있게 해주는 거예요. 근데 또 거기는 약간 프로랑 아마추어의 그 경계가 좀 불분명해서 어쨌든 아마추어도 경기를 뛰려면은 축구협회에 등록을 해야 되는 거예요.
더 많이. 절차가 복잡하네요.
그래서 우루과이 축구협회에 등록을 했어요, 또.
대박.
<laughs>
네.
선수 출신, 선수 출신.
진짜 거의.
축구협회에 등록한다고 막 신체 검사 받고 사진 찍어가지고 축구협회에 등록하고 그렇게 해서 진짜 돌아오기 직전에 경기를 딱 뛸 수 있었어요.
오.
축구 관련돼서 이렇게 약간 컨벤션 센터에서 상품 소개하고 이런 행사가 있었어요. 엑스포, 축구 엑스포라고 해서 거기에 친구랑 갔는데 또 동양 여자애가 와 있으니까 신기하잖아요. 그래가지고 VJ 특공대 같은데 <laughs> 인터뷰 당하고 아, 여기서 축구하냐 해서 축구한다 그랬더니 포지션 뭐냐 부터 해서 우루과이 축구랑 한국 축구랑 뭐가 다른 거 같냐 이런 것들.
내용 기억나요?
오, 대박.
멋있다.
Juego el fútbol.
No me diga, ¿y de qué jugás?
De volante.
¿Por derecha o por izquierda?
Normalmente, originalmente en Corea yo jugaba el derecho, por la derecha, pero acá me pusieron en la izquierda.
Por la derecha.
너무 좋은 추억이네, 진짜.
네. 근데 네, 진짜 그때 경험이 너무 좋았어요.
바꿀 수 없는 그거다.
네.
체리는 도대체 어디서 슛돌이를 했어요?
그러니까 어렸을 때 이제 미국으로 저희 집이 가게 돼가지고
네.
아,
초2였으니까 뭐 영어 사실 전혀 안 되고 애들이랑 이제 쉬는 시간에 할 수 있는 게 이제 막 뛰어놀더라고요.
음,
그래가지고 그냥 자연스럽게 축구를 하게 됐는데 아빠가 제가 축구를 좋아하고 이러니까 그 동네에 있는 축구 클럽 팀을 한번 찾아가지고 나가보자 해가지고 이제 주말마다 아빠랑 같이 가서 또래 여자애들이랑 같이 클럽 생활을 했죠.
몸으로 하는 놀이?
축구 클럽을.
음, 어,
또 홍콩으로 이사를 가게 된 거예요. 거기는 진짜 나이대별로 U8, U9, U10, U11 이런 식으로 다 그렇게
어.
진짜 나뉘죠.
되어 있었고, 그죠.
와, 진짜 아는 사람이 많나 보다.
등록을 해서 매주 또 가고, 또 학교에서도 varsity라고 하는데 학교별 대항 이런 거 있잖아요.
Varsity.
그런 것도 맨날 참여를 해서 MVP도 좀 타고 그러면서 계속 축구를 이어오다가 한국에 딱 돌아왔죠.
오,
초등학교 6학년 때.
음,
계속 이제 저는 축구를 하고 싶었는데 축구를 할 만한 데가 없는 거예요.
고, 음,
솔직히 초6 때까지는 어느 정도는 그냥 같이 할 수 있었는데 그 이후에는 좀 힘들어지는 그런 순간이 와서 부모님이 그럼 이제 여자축구협회에서 하는 뭐 축구 교실 같은 데를 같이 가서 상암 월드컵 경기장에서 주말에 운동을 하고 했는데 약간 축구 체험 이런 느낌인 거예요.
음, 아,
그래서 제가 기대한 거는 막 포지션도 어느 정도 이해하고 있고 기본기는 어느 정도 갖춰져 있는 이런 수준을 기대하고 갔는데 진짜 처음 하는 이런 분위기인 거죠.
음, 처음 해보는. 어, 음, 음, 음,
재밌게 축구를 하진 않았어요, 그때는. 중학교 때는 사실 축구를 잘 못했었고 고등학교 때도 많이 못했었고 대학교에 와서 축구 동아리에 들어가면서부터 본격적으로 다시 시작을 한 거죠.
음, 음,
그래서 그 한 5, 6년의 그 공백기 동안 되게 축구에 대해서 약간
어,
그게 있었네요.
살짝 벽을 치고 살았던 것 같거든요.
아, 잊고서.
오히려 그렇게 지내다가 딱 대학교에 와서 다시 축구를 딱 했는데 진짜 너무 재밌는 거예요. 진짜 내가 이래서 좋아했었구나 막 이런 생각과 시간을 쪼개가면서 할 일이 있더라도 무조건 진짜
진짜. 아, 아, 아.
오.
축구는 하고 거의 뗄래야 뗄 수 없는, 그리고 사실 앞으로도 계속 하고 싶고 어떻게 해서든 이걸 잃으면 안 된다.
음, 어, 음,
너무 저한테는 소중한 취미고 일을 하는 거에도 그게 좀 영향을 주는 것 같더라고요. 제가 좀 못하는 부분이 있을 수 있는데 그런 거를 가지고 이제 축구장에 갔을 때 아, 그래도 내가 축구는 좀
음.
자신 있게
잘할 수 있어.
한다.
할 수 있고.
약간 거기서 오는
잘할 수 있어.
맞아.
맞아.
뿌듯함도 있고
맞아.
맞아.
그걸 또 얻고 가서 그래 나 할 수 있다 하면서 이제 또 어려운 일을 또 하려고 하고 이런 게 좀 긍정적인 영향을 주는 것 같아요.
맞아, 맞아. 어, 진짜.
하늘 언니의 얘기를 들어볼까요?
아,
풋살만 해봤는데 올해 봄부터 풋살에 관심이 생겨가지고 풋살 클래스를 등록을 했는데 풋살 클래스는 약간 좀 어쨌든 돈을 받고 가르치는 거고 가르치는 대상들이 이렇게 여러분들처럼 그런 청년보다는 저처럼 좀 돈 있는 30대 분들이 좀 많이 있어요.
아, 음. 힘든 말.
그런 분들이 풋살을 친숙하게 할 수 있는 위주로 좀 클래스를 짜오더라고요.
음,
그래서 뭐 포지션을 나누거나 뭐 룰을 알려준다는 거보다는 약간 그 공을 재미를 붙일 수 있게 코로나 때문에 클래스가 줄어들고 동호회를 들어갔는데 동호회가 또 코로나 때문에 없어진 거예요.
음, 아,
그래가지고 그냥 이대로 잠깐 간헐적으로 하는 취미로 풋살 축구가 끝날 것인가 하던 찰나였어요. 근데 그때 이제 ooofc 모집한다 그래가지고 모장의 나이에 한번 해보자.
음,
<laughs> 그래서 축구의 경협은 여러분들의 이 뭐 우루과이와 미국, 홍콩에 비하면 저는 국내 축구, 전 용산에서 축구했고요.
아, 순수 국내파.
용산 좋죠.
아이파크 거기에서만 하는 사람이었고.
용산 굉장히 좋아해요, 저.
어,
근데 처음 시작하게 되었던 그 계기가 책 아니었어요?
맞아요. 저는 제가 책 읽는 걸 되게 좋아하는데
아, 진짜.
어,
김혼비라는 작가의 우아하고 호쾌한 여자축구.
맞아, 맞아. 여자축구.
일단 축구에 대한 이야기를 작가가 너무 쫀득쫀득하게 글을 써놨고 다양한 슛과 룰에 비유해서 자신의 경험을 이야기하는 게 너무 재밌어서 나도 너무 해보고 싶은 거예요.
음, 음,
그래서 풋살을 해야겠다. 그래가지고 제가 이제 하게 됐는데 확실히 좀 어려워요, 아직은.
그래.
여러분들이랑 다르게 일을 하는 게 더 자신 있는. 세일님은 축구를 할 때
아,
반대로.
자신감이 생기고 해방감이 생긴다면 저는 오히려 약간 축구할 때는 기가 좀 많이 죽고 근데 나는 일을 하는 게 더 잘하고 이 일이 나에게 더 익숙하니까 일을 하는 게 오히려 편한?
아, 음,
근데 그거 이제 저는 이제 그걸 맞춰야죠. 이렇게 밸런스를.
음,
네네.
지금 일이 더 높고 축구가 많이 낮은 상태니까 하다 보면 맞춰지지 않을까.
맞아요.
어른이 돼서 뭔가를 새로 배우면은 눈은 한껏 높아져 있는데 처음에 우리가 시작할 땐 너무 다 서툴잖아요.
맞아요.
나의 허접한 <laughs> 그 과정을 이겨내야 된다. 그 얘기를 하더라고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제가 처음 동호회를 나간 날이 봄비가 엄청 내리는 날이었는데 우중에서 제가 풋살을 했거든요.
어, 네.
3시간 동안.
네.
볼이 제 앞에 오면 머리가 하얘지고 제가 지금 멈춰 있는 거예요. 집에
어,
네네.
가는 길에 자꾸 그 장면이 스스로 생각이
아, 그죠.
떠올라서.
항상.
나면서 너무 비참한 거예요.
아,
OOFC 들어오면서 이제 스스로 계속 했던 게 비참해 하지 말자. 나는 이게 처음이고 여기 있는 사람들을 많이 한 사람이니까 못한다고 스스로 생각을 하고 차라리 이 친구들에게 도움을 구하자.
음,
이렇게 생각을 하니까 말씀하신 대로 약간 자괴감 들고 괴로운 게 좀 많이 나아져요. 근데 그 벽을 진짜 확실히 넘어야지 뭘 하든 꼭 축구 아니어도 예를 들면
맞아요.
그쵸, 그쵸.
체리님은 뭔가 프로젝트가 나에게 왔을 때 내가 주체적으로 일을 했을 때 그 벽을 넘어서야 아까 성장할 수 있는 것처럼
음,
그쵸.
제 취미가 진짜 많거든요.
어,
근데 축구가 제일 어려워요. 제가 한 취미 중에.
어,
아,
다른 거는 그냥 얼레벌레 하다 보면 다 늘게 되는데 저는 수영, 자전거, 서핑, 독서, 댄스도 배우러 다니고
어떤 거 하고 계세요?
오,
헤이마마 같은 거.
볼링도 치러 가고.
네.
<laughs>
<laughs>
근데 축구는 확실히 나 혼자 잘한다고 할 수 있는 스포츠가 분명히 아니니까 더 어려운 것 같아요.
네. 맞아, 맞아.
근데 저는 그 조기 축구 하시는 어르신들이 너무 대단한 거예요. 느리게 뛰어도 꾸준히 그 조기 축구를
맞아, 맞아.
근데, 그,
하는 게 그 어르신들 되면 버겁지 않을까? 어쨌든 말한 대로 체력을 기반으로 하는 스포츠니까 힘들지 않을까 했는데 꾸준히 그걸 하시는 걸 보면 왠지 나도 나이가 들어도 할머니 조기 축구회가 있지 않을까
네네.
음,
하는 뭔가 묘한 기대심 같은 거?
그 무슨 독일에 걷는 축구가 있대요. 노년층 분들이서 하는 게 있는데 그런 식으로 해도 축구는 축구니까 그런 식으로 OOFC가 2070년?
와,
<laughs> 너무 나중인가?
몇 년 뒤야? 50년 뒤네?
2000 그때는 또 80세가 젊은 80대일 거예요.
80세인데, 그때? 두 개,
그때까지 하늘님이 계속 하시기를.
내가 살아있기를?
아니 아니 아니. 계속 축구에 흥미를 잃지 않고 하시기를.
이거 위험해.
혹시 어느 회사 다녀요, 체리님은?
저는 외국계 회사를 다니는데 저는 licensing 부서에 있어서 licensing coordinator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음. 음.
뭐 아직까지
Licensing coordinator는 무슨 일을 하는 거죠?
아직 저도 파악하고 있는 중인데 <laughs> 이렇게
아, 그쵸. 그쵸, 그쵸.
주체적으로 밥도 못 먹으시게.
제가 아직까지 이해한 수준으로는 어떤 브랜드들이 있잖아요. 그런 브랜드의 뭐 상표라든지 디자인, 그런 지적 재산권을 활용하고 싶어 하는 브랜드들이 또 있으니까 그
네.
어.
둘 사이를 연결해주는 이런 역할이에요.
아.
어, 하겠네.
스포츠가 될 수도 있고 패션이 될 수도 있고 아니면 진짜 무슨 캐릭터 이런 것도 될 수 있고 다양한 분야를 접하게 될 것 같은 느낌?
음, 어,
요즘 제가 하는 업무는 사실 영어 이메일 쓰고 번역을 좀 할 일이 생기더라고요.
아,
한국에 있는 회사들이 영어가 되면 문제가 없지만 이해하기가 어려운 부분이 있어서 그런 거를 좀 번역을 해서 설명을 해드리고 컨펌을 받아야지 팔 수 있는 거잖아요.
음, 네.
그래서 그런 컨펌하는 과정에 계속 중간에서 조율을 하고 이런 역할을.
음,
영희님 님은 어느 회사에 다니세요?
저는 한국공항공사라고 인천공항 빼고 나머지 국내에 있는 공항들을 <laughs> 운영하는 회사를 다니고 있습니다.
한국공항공사도 공기업이에요?
네, 공기업이에요.
제가 왜 여쭤봤냐면 저는 운이 좋게 문화체육관광부 산하에 있는 회사를 다녀서 그래서 그쵸, 약간
네. 네. 준공무원 이러는 거죠?
어.
준공무원 같은 거예요. 고작 제가 7년 차가 되었습니다. 그 369라는 거 아세요? 3년, 6년, 9년.
아, 그쵸. 9년.
아, 네.
위기가 찾아오는
3개월, 6개월, 9개월.
음,
이때 퇴사의 위기가 찾아와요.
음,
3주차잖아요.
아직은 괜찮아요.
네.
<laughs> 그러면.
근데 저는 진짜 3년, 6년이 왔었어요. 3년째는 정말 이직을 해야겠다. 못 해먹겠다.
네.
그때가 딱 그 딜레마가 오는 시기인 것 같아요. 그리고 6년 차가 됐을 때는 제가 이제 작년이 6년 차였는데 뭔가 나를 위해서 자기 개발을 할 수 있는 전환점이 필요하다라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사람이 이렇게 계속 후퇴하잖아요.
아,
뭔가 익숙해지 루틴한 일을 계속 하다 보면 나 여기까지만 하고 안 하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냥, 맞아요, 맞아요.
더 새로운 거를 하지 않고 그게 나한테도 안 좋고 회사에도 안 좋다고 생각이 들어서 이직을 고민을 많이 했었던 것 같아요.
맞아. 도전하지 않고. 음, 음,
회사 후배들한테 꼭 해주는 말이 취미를 꼭 가지라고 하거든요.
음.
일집, 일집.
아.
이것만 반복하면 사람이 미쳐요, 미쳐.
네, 피폐해지는 것 같아요.
미쳐요, 진짜. 여러분들은 다행히 축구라는 취미이자 특기를 가지고 계시니까 다행인 것 같지만 혹시 이 유튜브를 보시는 취미 없으신 분들이 <laughs> 취미를 꼭 키우시기를 <laughs> 바라며.
하늘 언니를 보고 용기를 얻는 사람도 많을 것 같아요.
맞아요.
그니까요.
키킷 유튜브에 제가 공차는 모습 한 번도 안 나왔어요.
<laughs> 아니, 나왔어요, 그때. 그 1대1 과외.
제 주변 지인들이 키킷 유튜브를 찾아보는데 도대체 너는 공을 언제 차냐? <laughs> 왜 필드 위에 네가 없냐? 근데 막 개인 인터뷰는 막 하고. <laughs> 여러분 저를 보시고 늦은 나이에도 공을 찰 수 있다. 무릎이 남아있고 연골이 남아있을 때 축구를 시작해야 됩니다.
거의 뭐.
인스타 글을 보니까 경평보다 축구가 어려운 것 같다. 아, 경평 쓰세요?
맞아요. 경평을 제가 쓰는데 이제 회사 계열이 좀 결이 비슷하니까 이해할 수도 있겠지만 1년에 한 번 경영실적 보고서라는 거를 저희가 제출을 해야 되는데 1년간 우리가 어떻게 이 회사를 잘 운영해왔는지에 대한 거를 내는 건데 재무제표 뭐 이런 것부터
네.
네.
시작해가지고 정말 아주 단순한 것까지 다 내야 돼요. 뭐 직원 복지, 인사, 근태 어떻게 했는지, 사업은 어떻게 했는지.
음, 음.
그러니까 정말 저는 그거를 1년에 한 번씩 하면서 큰 병을 많이 앓았거든요. 위경련이 온다거나 스트레스 받아가지고 그거 한 번 끝나면 긴장이 다 풀려서 제 집에서 한 이틀 동안 잠만 잔다거나.
아, 스트레스 너무 받으니까.
그래도 그게 저한테는 어떻게 보면 업무 중에 하나니까 축구보다 쉽게 느껴지는 거예요.
음.
근데 이제 제 지인들한테 경평이 축구보다 쉬워 라는 말을 했을 때 그 정도로 축구가 어렵냐고. 왜냐면 아직도 경평이 조금 더 쉬운 것 같아요.
제가 부연 설명을 하자면은 회사에서 경평을 쓰는 사람은 회사에서 좀 엘리트로 인정받는 사람. 되게 이 사람 일 좀 잘한다.
회사 직원 여러분 이거 보지 마세요.
<laughs> 아니, 이 사람 일 좀 잘한다. 보고서 잘 쓰네? 이래야지 경평 쓰는 게 발탁될 수 있어요. 그리고 경평이 왜 중요하냐면은 경평을 해서 등급을 잘 받아야지 전체 모든 연봉이 다 올라가거든요.
맞아요, 맞아요. 등급이 나와요.
그러니까 연봉을 결정하는 거예요.
삶이 윤택해지는 그거를.
예.
단장님이 보시고 하늘씨 그렇게까지 엘리트는 아닌데. <laughs> 언젠가는 축구가 경평보다 쉬운 날이 있지 않을까요?
올 거예요.
그러겠죠.
네.
길게 보고 있습니다, 저는.
멀지 않았을 것 같아요.
네.
축구가 진짜 밀당쟁이에요.
밀당이 장난이 아니야.
맞아, 맞아.
그러니까 이거 나 좀 잘 되네? 하면 딱 그런 생각이 들 때쯤 또 안 돼. 아, 아직 안 되는구나. 진짜 열심히 해야지 하고 또 막 하다 보면 또 좀 괜찮나?
음,
하면 또 안 돼요. 그럼 이제 그거를 어느 정도 즐기는 날이 오는 것 같아요.
음,
그래, 너 축구? 한번 해봐. 약간 이런 느낌.
어,
그러다가 이제 딱 경기 때 내가 늘 못하던 게 한 번 된다.
뭔가 돼. 예.
그럼 이제 거기서 오는 그 엄청난 희열감, 그거에 약간 중독이 되는 것 같아요.
카타르시스가. 음,
체린 너무 멋있는데. 저도 그런 감정을 한번 느껴봤으면 좋겠어요. 저는 일이랑은 좀 그런 걸 많이 느껴요.
멀지 않았어요. 전 아직 못 느껴봤어요.
왜냐면 저는 일은
3주면 못 느낄만 해요.
아직
예.
네. 서로 이게 반대로 느껴봤으면 좋겠다.
밀당하는. 그러니까 반대인 상태여가지고.
언젠가 제가 이제 채린 씨가 말하는 그런 축구와의 그런 밀당을 느껴보는 게.
저도 회사에서 엘리트로 한번 됐으면 좋겠네요.
할 수 있어요. 시즌 1 때 제가 제일 나이가 많았거든요.
오.
그래서 좀 언니들을 만나고 싶었는데 이렇게 언니들을 만나게 돼서 나이 차이는 얼마 안 나지만 그래서 좀 그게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일을 오래 하셨던 분들도 만나고 싶었거든요. 언니들이 축구를 어떻게 시작하게 됐고 왜 축구를 즐기고 있는지 그거를 좀 알아보고 싶었는데 이렇게 만나게 돼서 되게 반갑습니다.
비록 축구에 대한 이야기를 많이 나눌 수 없긴 하겠지만 뭐 삶을 살아가는 과정에서 1년 조금 살았다고 얘기가 궁금하다면 제가 마음껏 들려줘.
아.
축구 얘기는 조금 얇다. 축구는 세계로. 저도 모르게 제가 구축해온 세계가 되게 좁고 편협한데 이 축구라는 장르를 통해서 그게 확장되는 느낌이 확 드니까 저에게도 많은 귀감이 되고 제 주변 사람들도 제 얘기를 들으면서 그 사고가 넓어진다라는 이야기를 저도 듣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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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축구가 단순히 이제 운동에서 그치는 게 아니라 개인적으로 리프레시 되는 것도 있고 하다못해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만으로도 이런 세계를 가지고 있구나라는 것도 배우고 ooofc 활동 마칠 때마다 사진을 보면서 진짜 너무 멋있다는 생각 많이 해요.
음, 음, 음,
스스로에게도 약간 그런 생각이 들고 이렇게 멋진 사람들이랑 내가 같은 시간을 보냈구나라는 게 되게 감동적으로 느껴질 때가 있는데 좀 오글거리겠지만
음. <laughs> 왜 경평 쓰러 가시는지 알 것 같아요.
<laughs> 이걸 잘해서?
네.
그 말씀을 진짜
<laughs> 그 속에 내가 같이 있다라는 것 존재만으로도 내가 비록 오늘 골은 못 넣고 내가 오늘 뭐 조금 실수하고 조금 부족하다고 느껴질지는 몰라도 여기 이 사람들이랑 같이 있다는 것만으로도 되게 큰 자극이 돼요.
음,
이 OOFC가 앞으로 살아갈 시간들 중에서 되게 큰 방점을 찍고 가는 느낌이 될 것 같아가지고.
어,
세린도 홈팀을 찾고 싶었다면서요.
아, 저요? 아, 맞아요. 저는 대학교 딱 졸업하니까 뭔가 막막한 거예요. OOFC를 접하게 돼서 축구에도 열정적이고 본인이 하는 일에도 되게 열정적이고 여기저기 막 표현하고 다니고 이런 사람들이니까 뭔가 나도 저렇게 될 수 있을까?
음,
약간 이런 생각? 그들과 함께 하면 나도 약간 거기서 좋은 영향력을 받고 나도 좀 성장을 할 수 있고 축구적으로나 그냥 커리어적으로나 나한테 해줄 수 있는 말이 되게 많을 것 같고 막상 들어와 보니까 진짜 그런 것 같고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는 제가 OOFC가 없었으면 주중에도 그렇고 주말에도 그렇고 사실 축구를 못했을 것 같아요.
음, 음, 음,
그냥 혼자 나가서 주차장에서 할 거 아니면 <laughs> 그만으로도 사실 저한테 너무 지금 좋은 시간인 것 같아요.
음.
자, 이렇게 1시간 토크 끝났는데
시간이 너무 금방 갔네요.
알겠어요.
완전. 또 어디를 다녀왔는지도 모르겠어요.
진짜 57분.
혹시 주변은 보셨나요?
아니, 얘가 심지어
아, 뭐
저는 보면서 왔어요.
아, 좋아요.
중간중간 이렇게 너무 즐거웠어요. 말씀들을 다 너무 잘하셔가지고 토크가 비지 않았죠?
너무 비지 않았던 것 같아요.
너무 좋았어.
체리님과 이영윤님의 해외 축구 이야기를 들으면서 나도 언젠가 해외로 나가야겠다. 영국 유학 가야겠어. 영국 유학.
나의 꿈이 있어. OFC를 다 데리고 해외로 가서
원정.
맞아. 전지훈련.
너무 좋을 것 같아, 진짜.
국내라도 언제 한번 꼭 훈련이랑.
운동 관련된 취미를 가지고 있으면 해외여행 나가서도 쓸모가 많잖아요.
음.
수영장을 간다거나 자전거를 탄다거나.
그쵸, 그쵸.
오, 맞아, 맞아.
근데 축구도 아까 얘기한 것처럼 해외에서도 금방 쉽게 친해질 수 있는 그런
음,
맞아, 맞아.
스포츠니까 되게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엄청 많이 배웠어요.
음, 음.
그리고 드라이브 코스도 좋았습니다. 진짜 봤어요, 단풍.
베스트 드라이버였어.
아, 오늘 너무 재밌었어요. 듣는 동안.
맞아.
하나, 둘, 셋. Let's kick it!